라면 덮을 게 필요한데 뭐로 덮을까? 으이짜! 네, 이걸로 덮어야겠습니다. 라면 덮개로 딱이네요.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책방송을 했더니 배가 너무 고파서 뭘 좀 먹어야겠습니다. 하, 뭘 먹지? 뭘 먹냐? 야, 먹을 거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저는요, 육개장만 먹습니다. 왜냐? 국영수, 한국사, 탐구 두 과목, 총 여섯 개 과목이잖아요. 여섯 개에서 다 짱 먹어라. 그래서 육개장 아닙니까? <laughs> 네. 야, 오늘 진짜 빵빵 터지네. 물 붓겠습니다. 자, 야, 근데 뜨거운 물이 없다. 제가 정수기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놀랍게도 뜨거운 물을 담아왔습니다. 식탁이 있어야죠. 아이고, 야, 야, 안 돼. 물이 부족하다. 야심차게 준비했는데 어떡하냐. 야, 안 되겠다. 이거, 야, 어쩔 수가 없네 이거. 라면 덮을 게 필요한데 뭐로 덮을까? 뒤에 있는 책으로 덮으라고? 뒤에 있는 책이 뭐야? 파란 책으로 덮으라고? 강성태 영단어로 덮으라고? 드디어 잡았다. 야, 맨날 댓글로 성태형 책 지금 라면 덮개로 잘 쓰고 있습니다, 요런 댓글 계속 올라왔는데 드디어 잡았어요. 빨리 검거하세요. 드디어 잡았어. 제가 차마 책은 못 쓰겠고 뭘로 쓰냐. 아, 이거 뭐 쓸 거 없나? 땅바닥에. 네. 아, 땅바닥에 뭐 이런 게 있냐? 야, 땅바닥에 뭐 이런 게 있어. 그냥 떨어져 있는 거 주워가지고 써야지 뭐. 자, 이걸로 덮어야겠다. 으이짜! 네, 이걸로 덮어야겠습니다. 이게 뭐냐고? 이거 그냥 제가 오다가 주웠어요. 그냥 땅바닥에 놓으려고 했는데 이게 또 쓰임이 있군요. 야, 이거 군대 있을 때 엄청 먹었는데. 야, 이거 스티로폼 으그러지고 있어요. 오, 딱이다. 라면 덮개로 딱이네요. 주워오길 잘했네. 지금 물 부은 지 얼마 안 됐지만 여러분들 시간을 아껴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이야, 네. 이거 뭐 여러분 오다가 주웠습니다. 근데 뭐 여기 보니까 United States. 네. 오, 여러분 보셨어요? 이게 이렇게 쑥 들어갔는데 <laughs> 다시 올라왔습니다. 젓가락 어디 갔습니까? 여러분 젓가락은 항시 준비되어 있죠. 자, 준비되어 있고요. 이것만 준비되어 있는 게 아닙니다. 지난번에 숟가락 젓가락 세트인데 젓가락이 남았거든요. 숟가락만 쓰고 이렇게 아껴 먹어야 됩니다. 여러분 환경도 지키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야, 야 미치겠다 이거. 여러분 이거 라면이 너무 맛있게 됐네요. 진짜 너무 맛있을 것 같습니다. 라면이. 야, 뜨거운 물인데 다 식었어. 너무 바삭해. 야, 이거 무슨 음, 맛이 인디언 밥 맛인데? 오, 국물이 냉수 맛이네. 얼음 띄워도 되겠다. 어, 좀 풀어졌어요. 야, 이거 나무작대기 씹는 맛입니다. 바스락바스락 이런 소리가. 자, 이건 나중에 먹도록 하고요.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백만 구독자가 됐어요. 뭐라고 감사 말씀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요. 라면 덮개로 쓴다는 거는 사실 조금이라도 재밌게 보여드리고 싶었고 사실 일부러 보여드렸어요. 저에겐 이런 메달이 물론 감사하긴 하지만 큰 의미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희망을 주고 용기를 주고 또 방법을 알려줬나, 저희는 그것뿐이에요. 여러분들이 저희 영상을 보시고 용기를 내주는 모습이나 꿈을 이루는 모습, 그게 오히려 훨씬 큰 보상이 됩니다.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런 엄청난 기회를 주신 건데 어떻게 더 선한 영향력을 줄 것인가, 그것에 대한 고민이 더 커졌어요. 좋은 방법이 있다면 언제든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제 받았다고 자만하게 될까봐 오히려 저희는 좀 의미를 안 돌려 그래요. 마치 좋은 대학에 합격했다고 도전이 끝난 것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과 마찬가지로 저는 그리고 공신은 그저 꿈을 향해서 나갈 뿐입니다. 다시 한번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여러분들 꿈을 이루시는 과정에서 저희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야말로 모든 걸, 모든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